지식인 레전드 지금 시작합니다. 일,
수박 모양이 이상해요.
로또 살 때 삼 찍으라는 게시입니다.
이,
윤딴따는 있는데 왜 윤흐물흐물은 없나요?
이왕이면 단단한 게 좋잖아요.
삼.
성지가 되고 싶어요.
이름을 성지로 개명하세요.
아재 개그 해주세요.
물고기 반대말은 불고기.
오,
홍합홍합하는 노래 이름을 알려주세요.
오마이 부분을 홍합으로 들으셨군요.
정답은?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입니다.
어때요? 홍합 같나요?
육,
볼빨간 사춘기는 있는데 왜 볼빨간 갱년기는 없나요? 지금 그룹이 갱년기가 오면 이름이 바뀔까요?
아이유가 성인이 된 후에도 어른유로 바뀌지 않은 걸 보면 안 바뀔 겁니다.
칠,
수학 잘하는 사람 오세요.
이렇게 열심히 계산해 주었지만 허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팔,
전교 일 등 하면 사고 싶은 거 사준대요. 장비 어떻게 맞춰야 하나요?
먼저 전교 일 등을 하세요. 그럼 알려드릴게요.
구,
모기는 왜 귀에서 날아다녀요?
사냥 중 경고가 아닐까요?
십.
수면 패턴 바꾸는 법을 알려주세요.
수학 문제를 푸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좋겠네요. 안녕히 가세요.